어떠한 박해와 어려움이 왔을 때에도 멈추지 않으셨는데요. 그렇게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깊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복음의 핵심, 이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마가복음은 핵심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고 있, 있습니다. 어, 신약의 복음서들 가운데 마가복음은 가장 짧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가장 먼저 기록되었고요. 마, 다른 복음서들은 이 마가복음을 참고하고 보충하고 혹은 다른 관점에서 쓰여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가는요, 직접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은 것은 아니지만 베드로가 전해주는 구전을 어, 아마 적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마가복음을 보면요, 직접적으로 예수님에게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어, 듣고 보고 쓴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그것을 통하여서 어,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요약하고 요약했을 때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복음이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복음의 주체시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야만 했을까요? 구약 성경에서 수없이 반복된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인간의 고통을 끝내시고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수없이 약속하고 계신데요. 이것을 해내실 분, 이 능력과 신분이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온전한 구원자가 되고 구원의 모든 것을 이루실 분, 구약 약, 성경에 약속된 모든 것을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설명하지 않고요, 이 복음의 주체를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한 이후에 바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맡은 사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복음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설명하지 않고 세례 요한을 설명할까요? 어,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이 귀한 복음이 어, 온전히 드러나는데 그보다 앞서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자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 되십니다. 온 우주 만물의 진정한 왕이 되십니다. 지금도 그렇죠. 왕이 오기 전에 그 왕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어, 사자 같은 사람들이 있죠. 미국 대통령이 만약에 여기를 방문한다면 어떨까요? 수개월 전, 수년 전부터 아마 미리 사람을 보내어서 여기에 뭐 위험한 곳은 없는지, 어, 안전한지 다양한 것을 확인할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전입 오자마자 했던 일이 담벼락에 페인트를 칠한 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물어보니까 잠깐 이 참모총장님이 지나간다라고 하면서 그분이 잠깐 볼 그런 담벼락이기 때문에 페인트를 다시 칠해야 된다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물며 옛날 고대의 왕들은 어땠을까요? 자신의 권세, 위세를 드러내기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전령을 보내서 그 사실을 알리고 그 길을 준비했던 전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쓰레기를 줍고 길을 정비하고 이 왕의 행차에 알맞는 적합한 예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그런 귀한 사명을 맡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지 세상 그 누구보다도 이 세례 요한이 맡은 일이 귀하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뭐라고 하냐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라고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 너무나 귀하고 복되지만 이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성령의 다스림을 따라 말씀의 순종함으로 살아내는 것은 더 또 다른 차원의 기쁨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복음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세상에서 얼마나 복되고 귀한지 세례 요한이 누린 것보다 그것은 단순히 복음을 소개하고 전하는 것이지만 이 복음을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는 귀한 사명을 맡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 길을 살아갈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원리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바로 이 사자가 이 왕의 행차 전에 길을 미리 준비하고 모든 불편한 것을 미리 준비하는 그 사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자는 어디에서 그 역할을 감당했냐면요, 삼 절을 보니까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그런데 이 사자의 길을 어디에서 예비하냐면요, 삼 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다른 어떤 곳이 아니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에는 길이 지금처럼 당연히 포장이 잘 되어 있지 않았겠죠. 그래서 뭐 무역로 같은 게 조금 있었지만 대부분 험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길을 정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이 왕 되신 예수님의 길을 광야에서 예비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왕의 행차인데 이 마을이나 도시에서 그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아무도 살지 않는 광야에서 그 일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광야일까요? 성경에서 광야는 죄로 말미암아 메마른 삶을 상징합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먹을 것이 없습니다. 건조합니다. 낮에는 너무 뜨겁고 밤에는 매우 춥습니다. 어, 밤에는 위험한 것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뱀이 있고 전갈이 있는 곳이 어, 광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은 우리 영혼의 이 광야와도 같은 곳, 영혼이 메마르고 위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광야와 같은 이들 가운데 어, 주의 복음을 선포하였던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어, 그 광, 메마른 광야와 같은 곳에 어, 어떻게 복음이 들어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꽃이 피는 동산이 되고 시내가 흐르는 물이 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임할 때에 어, 하나 우리는 그 참 광야와 같은 곳에서 생명이 넘치는 동산으로 우리의 심령이 바뀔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영향력을 갖지 못한 자, 굶주려 있는 자, 마음이 억눌려 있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풍성함이 주어지는 것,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정말로 광야에서 외칩니다. 어, 만약에 교회를 개척하는데 아무도 살지 않는 무인도에 개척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굉장히 힘들겠죠. 근데 지금 세례 요한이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척박한 그 땅에 어, 거기서 이제 외치는 자의 소리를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명에 충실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거, 거기에 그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황에 관계없이, 이해득실에 관계없이 그는 사명에 휩쓸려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명의 내용을 보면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회개의 세례일까요? 세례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어, 죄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어, 받는 것이 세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적으로 어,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들이 외적으로 이제 인정하는 것으로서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다는 것은 죄인들을 불러 모아서 생명이 없는 자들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구원으로 인도하는 복음의 선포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아무도 그, 마, 그 말씀에, 그 복음에 반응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지만 세례 요한의 그 선포를 듣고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와 자기 죄를 회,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선포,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것 같아도 영원한 것, 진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은 죽음에 어, 직면하고 있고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진정으로 복음을 선포할 때 돌이키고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어, 그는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하늘의 방식을 따라 살았던 것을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요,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가죽들이 있었을 텐데 왜 하필 낙타 털옷을 입었을까요? 어, 여기서 빈티지 패션이 아닙니다. 어, 결코 그것을 취향 때문에 입은 것이 아니고요. 어, 낙타 털옷은 지금은 모르겠어요. 혹시 좋은 고급 소재일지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잘 입지 않던 옷입니다. 엄청나게 두껍고 퍽퍽한 옷입니다. 옷으로 입기에 적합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그는 세상 사람들의 관심과 거리가 멀었습니다. 어, 그는요, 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지 않았고요. 어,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것을 쫓아 살았던 사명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먹은 것은 무엇이었죠? 메뚜기와 석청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역시도 좋은 것이 아니고요. 그냥 세상 사람들이 먹지 않는 기근 때나 먹는 음식이었고요. 가죽에 허리띠를 띠었다라는 것도 비슷한 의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핵심은 보면요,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엘리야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라. 이 털이 많은 것을 낙타 털옷으로 아마 상징했을 것 같고요. 가죽띠를 보이면서 이 엘리야를 떠올리면서 자신이 하는 역할이 예언된 이 엘리야의 역할과 같다라는 것을 어, 말씀해주고, 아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누가복음에서는 이 세례 요한의 역할을 분명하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와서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정말로 사랑하는 관계로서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게 이끄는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거스르는 자, 복음을 거부하고 말씀을 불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과 깨어진 자들을, 깨어진 관계에 있는 자들을 돌이키도록 이끄는 역할을 세례 요한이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 전하는 자의 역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어, 이대로 살면 안 되겠군요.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세례 요한은 입었던 모습은 누구와 대조되냐면요, 마태복음 십일 장 팔 절에 보면요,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세상 사람들의 대표자인 왕궁의 사람들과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도 세상의 것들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표적으로 왕궁에서 왕족과 귀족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죠. 명품 옷, 핸드폰이 최신 핸드폰이 출시되면 어떤 사람들은 길바닥에서 텐트 치면서 몇, 몇, 몇 날 며칠을 노숙을 하면서도 기다리기도 하죠. 세상에서 얻는 좋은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세상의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거기에 눈과 귀가 열려 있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세상의 즐거움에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오직 자신을 만족하게 하는 이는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며 무엇을 입든지 중요하진 않아, 무엇을 먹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고 오직 위로부터 내려오는 기쁨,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주시는 기쁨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만족, 이 땅의 쾌락에서 조금은 거리를 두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쾌락으로 우리의 기쁨을, 기쁨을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옥이라는 말의 뜻을 풀어보면 이런 말입니다. 땅 지자, 지, 어, 감옥 옥자, 땅에 갇혀 사는 사람, 땅의 것만을 바라보는 사람을 지옥에 갇힌 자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떤 자입니까? 이 땅에 비록 살고 있지만 하늘의 것을 누리고 하늘의 소망을 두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세례 요한은요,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땅의 것에 우리의 만족을 두지 않고 우리의 관심, 쾌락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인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음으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칠 절 팔 절을 보니까요, 어, 나보다 능력, 어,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느니라.
그는 정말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어떻게 그게 가능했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어설프게 사역했던 것이 아니고요. 그런 척했던 것이 아니고요. 정말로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는 모태로부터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어, 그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구약의 나실인 서약을 했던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나실인이란 어떤 사람들이죠? 포도와 관련된 것들을 먹지 않았습니다. 어, 또한 머리를 자르지 않았고요. 죽은 시체를 만지지 않았습니다. 포도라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에서 누리는 기쁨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쾌락을 철저히 멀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리를 자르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습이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체를 만지지 않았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비롯한 모든 거룩함을 추구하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 포도, 당시의 포도와도 같은 쾌락을 추구하는 일체의 것들을 거부하고 오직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의 길을 준비하는 그 은혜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똑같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가셨던 위로 승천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러한 사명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